안녕하세요. 정선균 박사입니다. 아, 행정법을 전혀 모르는, 그렇지만 행정법을 배워야 하는 예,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입문 강의를 열었습니다. 이 입문 강의는 유튜브로 제공될 것이고 교재는 베이직 행정법 제이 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어, 입문 강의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이 행정법이라는 과목이 사실은 어, 수험적으로 접근할 때는 굉장히 좀 어려운, 난해한 부분이 많죠. 특히나 행정법이라는 과목은 어, 법학에서는 가장 뭐랄까요, 최상위? 마지막? 즉 민법, 헌법 이런 것들을 다 배우고, 민법, 헌법, 특히 민사소송법 이 세 가지 법을 다 배운 다음에 그 다음 과목으로 넘어가는, 즉 마지막으로 응용하는 취지에서 배우는 과목이 행정법이라서 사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입문자들이 행정법을 공부할 때 다른 법학적 지식이 부족해서 행정법이 어렵기도 하고, 원래 법학 자체가 용어가 낯선 용어가 많아서 그 자체가 어렵기도 하고, 그래서 두 가지 어려움 때문에 행정법을 되게 힘들어하죠. 법학 자체에서 주는 난이, 난이도. 게다가 다른 법을 배운 다음에, 즉 민법과 헌법과 민사소송법을 다 배운 다음에 배워야 하는 과목의 특성상 다른 과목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오는 그런 어려움. 그래서 그런 몇 가지 어려움 때문에 행정법은 굉장히 난해한. 그래서 어, 법학을 처음 공부하는 사람들, 특히 뭐 이공계라든가 또는 뭐 자연과학 또는 뭐 어, 인문계라 할지라도 뭐 상경계라든가 어문계열 이쪽에서 공부하신 분들은 음, 이거를 제이 외국어 또는 제삼 외국어, 즉 새로운 외국어를 배운다는 그런 마음으로 단어 공부도 새롭게 하고, 이게 한글로 써 있지만 사실은 내가 이해할 수 없는 그냥 제이 외국어, 제삼 외국어다. 그래서 여러분이 전혀 모르는, 전혀 낯선 어려운 외국어 새롭게 공부한다는 생각으로 그냥 그런 마음, 마음 가지고 단어도 하나하나 따로따로 공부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내가 이건 읽을 수 있어도 읽는 게 아니다, 그런 좀 열린 마음으로, 아, 좀 뭐랄까 겸손한 마음으로 이 과목을 공부하면 오히려 잘 정복할 수 있을 것이고, 오히려 여러분이 내가 아는 게 많은데 왜 이걸 뭐 이해 못하지? 그 자책하거나 오히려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어떤 벽을 만들어서 정복할 수 없는 거야 라고 포기하면 이 과목은 끝까지 여러분에게 기회를 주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일단 마음가짐이 굉장히 중요하다. 예, 행정법은 굉장히 어려운 과목이긴 해요. 어, 법학 중에 제일 어렵고 제일 뭐랄까 복잡하고, 그렇지만 아, 여러분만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다 해왔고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이 과목은 내가 굉장히 정복하기 어려운, 내가 그동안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까지 와가지고 배웠던 과목 중에 제일 어려운 과목이구나. 내가 그동안 공부했던 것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게 진짜 어려운 과목이다. 그렇게 마음을 비우고, 어려운 과목이니까 마음 비우고 내가 책 한 번, 두 번 읽으면 되는 게 아니고 여러 번 반복해서 많이 노출해가지고 진짜 많은 지식을 쌓아야 되고, 특히나 어, 단어 자체가 낯설고 생소한 게 많기 때문에 그런 단어부터 하나하나 새로, 새로 배운다는, 즉 제이 외국어를 배운다는 마음으로 여러분께서 공부를 하시면 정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리엔테이션 마음가짐을 한번 가져놓고 이제 한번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도록 할게요. 이 책은 이제 아, 머릿말은 나중에 여러분께서 읽어보시고, 이제 특히 이제 머릿말에서 제가 이 책을 쓴 의도는 어, 법학 중에 제일 어려운 과목인데 용어를 좀 친절하게 풀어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용어로 풀어가지고 좀 풀어서 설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제가 꿀팁이라는 것을 통해 가지고 행정법 공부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어떤 잡지식 또는 중요한 것들 이런 것들을 또 같이 공부하게 했고, 그리고 처분 통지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제 행정법이 행정소송을 통해 어떻게 구현되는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정말 중요한 거, 책 마지막에 필수 용어 사전 넣어놨는데 이거 진짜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께서 어, 단어 공부 하나하나 하듯이 어, 여러분께서 직접 공부하실 부분들, 물론 제가 이제 속아드리겠지만 이런 것들도 꼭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갖고 있는 책이니까, 그래서 이 책은 행정법 전부를 좀 평이하게 풀었다. 그리고, 그리고 어려운 용어를 좀 평이하게 풀었다. 그래서 그 다음에 꿀팁을 통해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여러 지식을 쌓아뒀다. 그 다음에 행정법 이론을 좀 실제로 접목시켜서 우리가 실생활에 접목시킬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건 등을 많이 보여줬다. 그리고 책 마지막에 단어, 용어들 풀어가지고 그런 용어 정의를 이해하는 데 도움되도록 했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는 책이에요. 자, 그렇게 만든 책이고 어느새 책이 어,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제 이번에 이 판까지 내게 됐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책의 구성은 일단 다른 책과는 좀 다르게 원래 행정법이 행정조직에 관한, 그리고 행정작용, 작용에 관한, 행정구제에 관한, 그래서 크게 세 덩어리거든요. 행정조직법, 행정작용법, 행정구제법. 그래서 어떻게 국가조직이 되어 있고 그 국가조직이 우리에게 국민에게 어떻게 움직이고 그, 그 움직임 때문에 피해를 받은 국민이 어떻게 반작용을 일으켜서 어떻게 구제받을 거고, 그래서 행정조직법, 행정작용법, 행정구제법 원래 세 덩어리로 되어 있는데 이 세 덩어리가 다른 일반 교과서는 다 찢어져 있거든요. 이거를 덩어리 덩어리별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공부할 수 있도록 해가지고 좀 더 행정법 공부를 좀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어요. 실제로 일반적인 교과서는 행정조직법은 행정법 각론 파트에 있고, 그 다음에 행정작용법 중에 특별행정법 작용도, 작용법도 행정법 각론에 밀어넣고 나머지를 행정법 총론에 몰아넣어가지고 처음에 공부할 때는 일반적 행정법 교과서의 편제가 여러분들 생각보다 좀, 달, 좀 복잡하게 돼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행정법을 어려워할 수 있으니까, 저는 입문서니까 일단 행정조직법을 제일 먼저, 그 다음에 그런 행정조직이 어떻게 국민에게 발현되는지, 아니, 행정조직이 움직여서 어떻게 국민에게 일을 하는지 그런 행정작용법, 그리고 그 이후에 그런 작용 때문에 피해를 받은 국민이 어떻게 구제받을 건가, 행정구제법, 요 순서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 배워갈 거라서 앞부분에 제일 편 행정조직법에서 행정의 당사자로서 행정주체, 그 다음에 행정기관, 행정객체를 배우고, 그런 행정청의 행정주체로서, 행정기관으로서 행정청이 어떤 일을 하는지 권한에 관한 얘기, 그리고 어, 지방자치법에 관한 일, 이런 것들 간단하게 배울 거고요. 그 다음에 행정작용법에서 행정의 행위 형식으로 행정입법, 그 다음에 뭐 행정행위, 그 밖의 행위 형식 이런 것들을 배울 거고, 행정절차법, 행정의 의무의 확보수단 이런 것들을 배운 다음에 이제 행정구제법에 가가지고 어, 국가배상, 손실보상, 그 다음에 행정쟁송으로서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배우는 걸로 마무리될 거고, 마지막에 용어사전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배울 단어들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배워가면 행정법에 대한 어떤 자신감을 갖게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들어가면 한번 볼까요? 자, 행정법은 행정이 어떻게 조직되어 있고 그런 행정, 조직된 행정이 어떻게 국민에게 일을 하고, 즉 작용, 그 다음에 그 작용 때문에 피해를 받은 국민이 어떻게 구제를 받고, 이렇게 행정 조직과 작용과 구제에 관한 부분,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배우는 건데, 어, 주의할 것이 행정학하고는 굉장히 달라요. 행정학과 행정법은 겹치는 부분이 일 퍼센트도 안 될 거예요. 똑같은 행정을 바라보지만 행정학은 어떤 경제학적인 또는 그 밖에 다른 인문과학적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 행정법은 그런 행정을 법학적 관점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바라보는 관찰 대상의 행정이라는 점만 같을 뿐 적용 어떤 접근 방식 또는 적용 방법이 전혀 달라서 행정학과 행정법은 전혀 관련이 없으니까, 특히 행정학을 공부했으니까 나는 행정법을 잘할 거야, 예, 그런 마인드를 갖고 계신 분들은 다시 생각해 보시길 바라요. 자, 그래서 행정조직에 관한 설명이 나와 있죠. 국가라든가 특히 지방자치단체, 특히 우리는 이제 뭐 물론 국, 다른 것도 있겠지만 우리는 대표적으로 국가하고 지방자치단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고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행정조직법에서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행정작용법에 가가지고 행정이 조직이 돼서 그런 행정이 어떻게 국민에게 움직이는지 그런 작용의 형태들을 하나씩 행정작용법 파트에서 행정입법, 뭐 행정행위 이런 것들을 배울 텐데, 그 전에 이 행정작용법은 개별적인 행정작용, 즉 개별 행정작용법 또는 특별 행정작용법이 있고, 이 공통된 특징을 뭐, 묶어가지고 일반 행정작용법으로 모아놨는데, 이 일반 행정법 작용, 일반 행정작용법이 행정법 총론 파트에 있고 특별 행정작용법이 행정법 각론 파트에 있어서 보통 교과서상으로 이 둘이 찢어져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시험 문제 낼 때 이 둘을 합쳐서 낸다는 게 문제죠. 그래서 처음 공부할 때는 우리가 책은 따로따로 나와 있지만 결국은 합쳐된다. 음, 여러분 영화 스타워즈 보면은 스타워즈가 이제 보통 우리가 중, 중간이 방영될 때도 있고 마지막에 방영될 때도 있지만 결국은 언젠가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다 보-, 몰아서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어떤 스타워즈 몇 편이 개봉됐는데 이게 중간일 수도 있단 말이죠. 그리고 마지막일 수도 있는 거죠. 그렇지만 시간상으로는 일 편이 제일 마지막에 개봉됐어도 결국은 지금은 중간편이 개봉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스타워즈 같이, 어, 스타워즈 같은 경우는 일 편을 봐야 이 편을 알 수 있고 이 편을 봐야 삼 편을 알 수 있는데 문제는 개봉은 삼 편이 먼저 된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스타워즈를 사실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그 이름명은 모르지만 스타워즈 제가 알기로는 어, 프리퀄이 나중에 개봉이 되고 중간부터 먼저 개봉된 걸로 알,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 실제로 뭐 일, 이, 삼이라 붙여놓는다면 어, 일 편이 제일 먼저 개봉된 게 아니고 뭐 삼 편이나 이 편이 먼저 개봉되고 뭐 그 다음 삼 편 나오고 일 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실제로 순서에 따르면 일, 이, 삼 편을 다 우리가 보고 봐야 되겠지만 어떤 이유, 다른 이유 때문에 이 편이 먼저 개봉되고 삼 편 개봉되고 일 편 개봉된단 말이죠. 그러면 전체적인 스토리를 이해하려면 결국 언젠가는 일 편, 이 편, 삼 편을 차근차근 봐야지 알 수 있겠죠. 마찬가지예요. 행정법도 책에는 앞부분부터 설명이 되어 있긴 하지만 이 앞부분이 행정법 전체에서 꼭 맨 앞이냐? 그건 아니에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나요? 그래서 행정법 전체적으로는 어떤 일, 이, 삼의 순서가 있다 할 때 교과서에는 이 번이 먼저 설명이 되는 경우도 있고 삼 번이 먼저 설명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죠. 그게 행정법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행정법은 한 번 본다고 또는 두 번 본다고 이해될 수 있는 게 아니고 최소한 다섯 번 또는 열 번 이상 반복해가지고 여러 번 봐야지, 아, 이게 우리 책에는 이렇게 순서상 삼 번이 먼저 나와 있지만 실제로는 일 번이 저 앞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저 뒤에는 이 번이 중간 나오고 삼 번이 맨 앞에, 책에는 맨 앞에 있지만 실제로 맨 뒤에 있구나. 그래서 어, 이렇게 조직화되어 있다는 것을 아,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런 특징이 있는 이유는 이 방금 지금 보시는 이 특별행정법하고 일반행정법, 즉 개별행정작용법으로서 특별행정작용법이 있고 그거의 공통점 모아서 일반행정작용법이 있는데 이 일반행정작용법을 행정법 총론 앞부분에 소개를 하고 뒤에 가서 행정법 각론 파트에 가서 특별행정작용법을 설명하니까 앞부분을 알아야 뒤를 알 거고 뒤를 알아야 앞을 알겠죠. 그래서 앞뒤가 연결되어 있다. 그래서 행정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앞을 알아야지 뒤를 알고 뒤를 알아야 앞, 앞을 아는 거다. 그래서 내가 보는 자리가 행정법 전체에서 어떤 위치인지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여러 번, 수십 번 반복을 책을 봐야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래서 어, 저는 마치 감독인 거죠. 여러분은 영화를 보는 뭐 어떤 관객이고, 그래서 관객은 감독이 어떤 책을 쓰거나 또는 강의를 할 때 이 위치가 잘 모르죠. 이 위치, 이게 지금 일, 이, 삼 편이 있다 했을 때 이 편을 개봉한 건지 삼 편을 개봉한 건지 여러분은 이해하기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게 행정부 전체 위치에서, 위치에서 어디다, 어디다 라고 설명하지만 설명한다고 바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니까 책을 또는 강의를 듣고 한 번 듣고 또 두 번 듣고 세 번 듣고 반복 학습을 해가지고 내 위치가 어딘지를 확인하는 거, 그건 여러분이 할 몫이에요. 물론 저도 도와드리겠지만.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행정구제법에 가면은 침해된 권, 국민의 권리나 이익을 회복하기 위해서 돈으로 메꿔주는 국가배상과 손실보상, 그 다음에 그 침해된 행위 자체를 원상태로 회복시켜주는 행정심판과 행정소송, 이런 것들을 배울 거고, 특히 행정심판과 행정소송을 묶어가지고 행정쟁송 또는 이에 관한 법을 행정쟁송법이라 하기도 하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 책은 시중에 있는 행정법 교재하고는 좀 편제가 달라요. 어, 이 책은 행, 어, 보통 시중에 있는 행정법 교재는 행정법 총론이 앞부분, 행정법 각론이 뒷부분, 또는 행정법 총론은 일 권, 행정법 각론은 이 권 해가지고 보통 한 권을 내더라도 앞부분, 뒷부분 또는 일 권, 이 권 이렇게 나눠내는데, 이 일반적으로 행정법 총론 파트에 일반 행정작용법, 그 다음에 행정구제법을 담고 행정법 각론에 가가지고 행정조직법과 특별행정작용법을 담고 있는데, 물론 공부가 많이 되면 이렇게 보는 게 좋겠지만 공부가 얼마 안 된 또는 공부한 지 얼마 지금 처음 공부하신 분들은 이게 무슨 왔다 갔다 하는 건지 알 수 없을 테니까 저 이 제체 제 입문서는 행정조직법, 행정작용법, 행정구제법 순으로 나가고, 나중에 이제 공부하시면 제가 쓴 기본서라든가 다른 일반적인 교과서는 아, 일반적인 편제에 따라서 행정법 총론 파트의 일반 행정작용법과 행정구제법, 행정법 각론 파트에 가서 행정조직법과 특별행정구제법을, 아니, 특별행정, 어, 작용법을 담고 있겠죠. 아, 여기 그 세 번째 줄 오타예요. 특별행정구제법 아니고 특별행정작용법. 그래서 담고 있을 테니까 이렇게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별행정작용법은 어떻게 본다면 뭐 나중에 공부해도 되는 거니까 본서는 다루지 않고 본서에서는 행정조직법과 행정작용법 중에 일반 행정작용법 그리고 행정구제법까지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단 우리는 첫째 시간을 마치고 이제 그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행정조직법부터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